자, 기하와 벡터 십일 일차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헤매던 공간도형 파트가 끝나고 이번에는 뭘 배워보겠다? 공간좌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 공간좌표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풀어왔던 평면좌표 있잖아. X축과 Y축으로 만들어지는 평면좌표에서 새로운 축, 새로운 축을 추가해서 공간상에 존재하는, 공간상에 존재하는 어떠한 점에, 어떠한 점을 좌표를 이용해서 나타내 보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새로운 용어들이, 새로운 용어들이 이렇게 정의가 돼야 되고, 자, 그런 다음에 공간상에서 존재하는 점의 좌표에 이렇게 점의 좌표를 나타내 보고, 에이고, 왜 이래? 공간상에 존재하는 점의 좌표를 나타내 보고 그 녀석의 대칭 이동과 평행 이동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간상에 존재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랑 공간상에 존재하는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하는 방법과 공식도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요 제목만 봤더니, 제목만 봤더니 낯설지가 않지. 왜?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평면좌표, 맞아? 평면좌표에서, 즉 좌표 평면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그리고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 아, 결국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오늘 배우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고일 때 배웠던 내용에다가 조금만 살을 붙이면 되는 거니까 완전히 새로운 내용은 아니다. 될까요? 진짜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도대체 공간좌표를 공간상에서 어떻게 표시를 하는지 여기 용어의 정리부터 천천히 한번 깨 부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먼저 역시 새로운 단원을 나갈 거니까 용어부터, 용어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가 나왔냐면 이렇게 좌표 공간, 무슨 공간? 좌표 공간. 얘가 의미하는 바는 요 맨 위로 한번 올라가 볼 테니까, 자, 뭐가 주어지냐면 이렇게 세 개의 수직선이 주어져 있대. 뭐라고? 세 개의 수직선이 공간상에 주어져 있는데 요 서로 다른 세 개의 수직선이 한 점 O에서 서로 직교하도록 만난대. 뭐라고? 한 점 O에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수직선이 서로 직교하도록 만난대. 이때 O를 원점이라고 부르고 요 세 개의 수직선을 각각 무슨 축? X축, Y축, Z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네, 뭐야? 이게 아니라 우리가 중학 초등학교 때부터 우리가 뭘 배웠냐면은 좌표 평면을 배웠지. 무슨 평면? 좌표 평면. 그때는 어떻게 배웠냐면은 자, X축이랑 Y축이라는 서로 수직인 두 개의 직선. 뭐라고요? 자, X축 이렇게 무슨 축? X축. 요 X축. 그 다음에 무슨 축? Y축. 요 두 개가 이렇게 서로 수직으로 만나게끔 그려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얘를 우리가 지금까지 뭐라고 배웠냐면은 좌표 평면 혹은 엑스와이 좌표 평면을 배웠잖아. 인정? 근데 지금부터는, 지금부터는 공간을, 공간을 나타내기 위해서 뭘 나타내기 위해서? 공간을 나타내기 위해서 수직선을 몇 개 그릴 거라고? 수직선을 세 개를 그릴 거야. 근데 세 개를 그릴 건데 어떠한 약속을 할 거냐면 첫 번째, 자, X축을 이렇게 그어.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뭐하게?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어떻게? 이렇게 비스듬하게 X축, Y축도 그어. 어떻게 얘랑 이렇게 만나게끔 쭉쭉쭉쭉쭉쭉. 나 Y축. 자, 얘가 X축, 이쪽은 무슨 축? Y축. 그 다음에 X축과 Y축이 만나는 교점을 지나면서 위로 뻗어가는 이 녀석, 요거, 요거, 요거. 에이, 반듯하지가 않네. 자, 다시 뭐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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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어줘. 이런 식으로 얘가 뭐다? 이렇게 Z축 이렇게 긋자고요. 뭐라고요? 서로 다른 세 개의 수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고 어떻게 만난다고? 서로 직교하면서 만난대. 어떻게 만난다고요? 요 X랑 X축과 Y축이 이렇게 서로 직교, 그 다음에 Y랑 Z도 뭐 이렇게 직교, 또 누구랑 누구도 Z랑 X도 이렇게 뭐한다? 직교, 이렇게 만나게끔 그리라고요. 인정, 인정, 인정. 그리고 요 화살표의 방향, 요 X라고 좀 요 부분 있잖아. 이렇게 요쪽 방향을 X의 양의 방향, 무슨 방향? X의 양의 방향. X의 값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X의 양의 방향. 마찬가지로 Y축도 요 오른쪽 방향, 뭐라고? 요쪽 방향을 Y의 양의 방향. Y 값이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증가한다고. 마찬가지로 Z도 요 위쪽 방향, 요 위쪽 방향을 뭐라 부른다? 요 Z축의 양의 방향. Z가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한다고요.
괜찮겠습니까? 진짜로? 자, 그럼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세 개의 수직선을 무슨 축? 이렇게 하나는 X축, 무슨 축? 하나는 이렇게 Y축. 뭐야? 또 하나는 무슨 축? Z축. 이렇게 놓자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자고. 괜찮을까요? 그리고 요 세 개의 축을 뭐라고 부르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요 세 개의 축을 좌표축이라고 부르자. X축, Y축, Z축. 얘를 통틀어서 좌표축. 그리고 요 좌표축으로 정해지는 공간을 요 좌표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이러한 공간을 뭐라고 부르겠다? 얘를 우리가 좌표 공간 이렇게 부르겠다. 무슨 공간? 이렇게 좌표 공간. 뭐 말은 거창하긴 한데 이렇게 쓰겠습니다. 좌표 공간. 괜찮을까요? 자, 리얼리? 진짜죠? 자, 두 번째 거는 X축과 Y축을 포함하는 평면. 우리가 평면의 결정 조건 중에서 이거와 같이 X축과 Y축이 한 점에서 만나잖아. 그러니까 면이 하나 만들어지겠지. 얘를 우리가 <clears throat> 이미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무슨 평면? 이렇게 X, Y 좌표 평면 가능할까요? 또 Y축과 Z축을 포함하는 평면을 그냥 그대로 이름을 붙여가지고 어떻게 와이제트, 와이제트 좌표 평면 쓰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Z축과 X축을 포함하는 평면을 뭐라 부르자? 그렇죠. 제트엑스 뭐라고? 제트엑스 평면 이렇게 부르면 되겠네. 괜찮을까요? 요 세 개의 평면을 통틀어서 그냥 좌표 평면 이렇게 부르면 되겠습니다. 모원 평면, 이렇게 좌표 평면 이렇게 뭐라고 부른다고? 좌표 평면 이렇게 부르겠다고. 괜찮지? 리얼리? 진짜로? 자, 그래서 우리가 좌표 평면까지를 한번 알아봤고, 세 번째는 뭐가 나왔냐면 이렇게 공간 좌표가 나왔죠. 공간 좌표. 공간 좌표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배웠던 평면 좌표의 확장. 자, 좌표 공간상에서, 좌표 공간상에서 점 P에 대응하는, 어디에서? 우리가 좌표 공간상에서 점 P에 대응하는 세 실수의 순서상 요거, 요거, 요거 A, B, C를 점 P에 뭐라고 부르겠다? 공간 좌표 혹은 좌표라고 부르겠다고요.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좌표 공간상의 어떤 점 P가 이렇게 나왔대. 점 P의 좌표가 이렇게 이, 얼마, 이렇게 일, 이렇게 삼이라고 나왔습니다.
그 요 녀석이 의미하는 바가 x좌표가 얼마, x좌표 값은 이, y값이 얼마, 일, z값이 얼마, 삼 이렇게 나왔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이 공간 좌표를 실제로 한번 표시를 해봤더니 x가 얼마 나왔다고? 이라고 나왔으니까 이렇게 표시를 한다. x의 값이 이라고 나왔으니까 x의 값 얼마? 하나, 둘, 여기, 여기, 여기 이. 이렇게 쭉 옆으로 그어, 옆으로 쭉쭉쭉 그어, 이렇게 이렇게 그어. 여기가 얼마? 이라고 나왔다면서. y 값은 얼마가 나왔다고? y 값은 일 나왔으니까 여기 일 잡아주시고 다시 이 방향 쭉 그어. 요 검은색 직선이 y가 일인 거다. 가능할까요? 그럼 요 두 개가 어디에서 만나냐면은 여기에서 만나고 있지. 만나는데 이 녀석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x값이 얼마 나오고 x의 값이 이렇게 이 나왔고 y값이 일 나왔잖아. 그럼 z의 값은 얼마 나올까? 이 점은 엑스, 와이 평면 위에 있는 점이니까 z의 값은 이렇게 빵이 나와주겠네. 얼마 나왔다고? 이렇게 빵. 가능할까요? 리얼리? 진짜? 그런데 이 점에 z의 값이 얼마 나왔으니까? 삼이 나왔으니까 z축의 양의 방향으로 몇 칸을 올라가라? 세 칸을 올라가라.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쭉 그어서 어떻게? 이런 식으로 그었을 때 몇 칸 올라가라고? 한 칸, 몇 칸, 한 칸, 몇 칸이요? 두 칸, 몇 칸, 이렇게 세 칸 올라가서 그럼 여기가 요 녀석이, 요 녀석이 우리가 지금 찍고자 하는 누구다? 점 P가 될 거 아니냐. 얘가 얼마 나왔다고? X, X좌표가 이, Y좌표 값은 일, 그리고 Z좌표 값은 얼마다? 삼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이런 식으로 공간 좌표 혹은 좌표를 좌표 공간상에 표시를 할 수가 있다고. 괜찮을까? 진짜로? 여러분들은 X축과 Y축 그리고 Z축을 표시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만 한다. 반드시 X랑 Y랑 Z축을 이렇게 표시를 해야만 하냐고? 아니야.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모든 교과서와 문제집에서 이렇게 표시를 하니까 우리도 그냥 이렇게 따라가겠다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조금만 내려와 볼까요? 자, 이번에는 뭐가 나왔다고? 공간에서의 점의 좌표가 나와 있는데, 자, 먼저 좌표 공간상에서 점 A가 이렇게 주어져 있대요. 어떻게 주어져 있다고? 점 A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 녀석을 그러면은 좌표 공간상에 한번 표시를 해볼까? 자, 그러면은 연습을 좀 할 거니까 먼저 X축을 그리고 또 이렇게 Y축도 그리고 뭘 그리자? Z축도 한번 그려보자. 무슨 축? Z축 쭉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에이 선생님 다시요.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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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여기가 X축의 양이 방향, 여기가 Y축의 양이 방향, 그리고 저 위쪽이 이렇게 Z축의 양이 방향. 가능하죠? 자, 그러면은 점 A를 한번 잡아볼 테니까 잘 봐봐. 이렇게 대충 여기 어딘 X좌표가 A라고 나왔으니까 쭉 그어서 여기를 이렇게 뭐라고 놓고 A라고 놓고 소문자 A. 자, Y좌표 값은 B라고 나왔으니까 마찬가지로 쭉 가서 어딘가에 누가 나왔다고 이렇게 쭉 그어서 여기가 어떻게 B라고 놓고 여기 B, B, B. 그러면은 요 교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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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교점 여기 말이야, 여기 여기 얘는 좌표가 뭐가 나온다고? 얘는 그냥 얼마 A, B, 아직까지는 Z의 값은 뭐가 나왔다? 영이라고 쓰면, 영이라고 쓰면 되겠지. 이 녀석을 Z축 방향으로 얼마큼 올려라? 이렇게 C만큼 올려라. 얼마만큼? C만큼. 그럼 쭉 올려봐. 이렇게 올렸다고 생각을 해봐. 자, 올렸더니 요 점의 좌표값이 대문자 A점이 돼버리게 되고 얘는 얼마? 좌표가 이렇게 A, B, 얼마? 이렇게 C라고 쓸 수가 있다. 괜찮아요? 리얼리? 진짜로? 자, 그러면은 얘도 어, 아, 여긴 Z값이 C라고 나왔으니까 요렇게는 표시가 되겠네. 어떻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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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어서 여기도 어떻게? 수직. 여기도 뭐라고? 수직. 여기도 뭐라고? 수직. 큰 문제가 없을까요? 자, 그럼 갑니다. 먼저 주어진 점을 좀 쉬운 거부터 할 테니까 여기부터 봐봐. 쉬운 거부터 여기 두 번째 거부터 여기 두 번째 여기부터 할 거야. 자, A, B, C를 먼저 엑스와이 평면으로 정사영을 때려. 뭘 때린다고? 정사영. 뭘 긋는다고? 수선. 그럼 A, B, 요 A점을 엑스와이 평면으로 수선을 내리니까 뭘 내린다고? 이렇게 수선 쭈쭈쭈쭈 내릴게 어디에 떨어져? 요게 떨어지겠네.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값은 뭐가 나온다? 그렇죠. 엑스와이 평면 위에 있는 거니까 Z값이 얼마? 그렇지. Z값이 영 되면 되겠지. 따라서 얘는 A, 얼마, B, Z 좌표만 뭐가 나온다? 이렇게 영이라고 나온다. 괜찮을까요? 이번에는 A, B, C를 어디로? 와이제트 평면으로 수선을 때려라. 그럼 얘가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어디로? 와이제트 평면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그것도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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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었습니다. 그랬더니 요 점의 좌표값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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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점, 여기 요 점, 요 점, 요 점의 좌표값은 뭐가 나온다고? 그렇죠. 여러분이 이 짐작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요 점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점이니까 이렇게 수선 긋고 어떻게 이렇게 그은 거니까 요 파란색 동그라미가 있는 점의 좌표값은 뭐가 나온다고요? 그렇지. 얘가 와이제트 평면 위에 있는 거니까 X 좌표값만 뭐가 나오게 되고 이렇게 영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Y랑 Z는 Y랑 Z는 변함이 없다. Y는 B, 그 다음에 Z는 얼마 이렇게 C라고 쓰면 되겠지. 인정? 자, 그러면 R점은 A점을 제트엑스 평면으로 뭘 때린 거다? 이렇게 수선을 그은 거니까 이 수선이 이렇게 그어지겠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능해요? 진짜로? 그럼 얘는 좌표값이 뭐가 나온다고? 엑스, Z 평면으로 수선을 그은 거니까 X값이랑 Z값은 안 바뀐다. 얼마? X값은 안 바뀌어. Z값도 이렇게 안 바뀌어. 다만 Y좌표는 뭐가 된다고? Y좌표값만 이렇게 영이 돼버리게 된다. 괜찮냐? 리얼리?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어떤 거? 요 위에 거 하겠습니다. 요 위에 거. 자, 주어진 A점을 X축으로 뭘 때린다? 수선을 그을 거야. 자, X축으로 수선을 한꺼번에 그리지 말고 잘 봐봐. 첫 번째 A점에서, A점에서 엑스와이 평면으로 수선을 그어. 어떻게? 이렇게. 다시 여기에서 X축에다가 수선을 그어. 어떻게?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삼수선 정리에 의해서 이렇게 그은 게 뭐다? 요 파란색 선분이 바로 뭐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수선이 돼버린다. 뭔 정리? 삼수선 정리. 결국 X축에 내린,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의 좌표는 뭐가 된다? X값만 안 바뀌고, 요 X좌표만 안 바뀌고 Y랑 Z는 둘 다 뭐가 나온다? 이렇게 영과 얼마? 영이 나온다. 그럼 같은 방법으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은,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은 그럼 Y좌표만 안 바뀌고, 누구? 요 Y좌표만 안 바뀌고 X랑 Z값은 뭐가 나온다? 이렇게 영과 영이 나오면 되겠지. 자, 같은 방법으로 어디에다가 요 Z축에 내린 수선의 발은 어떻게 쓸 수 있다? Z좌표만 안 바뀌고, 뭐 얘만 안 바뀌고 나머지 X랑 Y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영과 얼마? 이렇게 영이 만들어지게 된다.
가능할까요? 리얼리? 진짜로? 예, 그렇습니다. 자, 이 번은 뭐가 나왔냐면은 대칭 이동시키라고. 야, 우리, 우리 알고 있는 거잖아. 자, 무슨 이동? 대칭 이동, 대칭 이동, 대칭 이동. 대칭 이동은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대칭 이동의 성질을 아니까 막 쓰겠습니다. 자, 첫 번째 X축 대칭 이동. 그럼 누구의 부호가 바뀐다? X축 대칭 이동이니까 X의 부호는 안 바뀌고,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 다음에 누구랑? Y랑 Z는 부호가 바뀐다. 뭐라고요? 마이너스 B로. 뭐라고? 이렇게 마이너스 C로 바뀌게 된다. 자, 같은 방법으로 Y축에 대한 대칭 이동은요. 요 Y축에 대한 대칭 이동은 Y의 부호만 안 바뀌고, 누구의 부호만 안 바뀌어? Y의 부호만 안 바뀌고 X좌표랑 Z좌표는 이렇게 부호가 바뀐다. 뭐가 바뀌어? 부호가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죠. 괜찮겠습니까? 그럼 R점은 Z축에 대한 대칭 이동은 역시 같은 방법으로 Z좌표는 부호가 안 바뀌고 X랑 Y좌표만 부호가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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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리얼리? 진짜로? 예, 그렇습니다. 그럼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엑스와이 평면에 대한 대칭이동, 엑스와이 평면 나왔으니까 누구? 요 엑스와이 평면에 대한 대칭이동은 X랑 Y의 부호는 안 바뀌고 Z의 부호만 바꿔라. 뭐라고? 요 X랑 Y의 부호는 안 바뀌고 누구의? 요 Z의 부호만 이렇게 바꿔 써라. 가능하죠? 자, 그리고 맨 마지막 거 원점에 대한 대칭이동이야. 우리가 이미 고일 때 배웠으니까 원점에 대한 대칭이동은 X좌표도 부호를 바꾸고 Y좌표도 부호가 바뀌고 그리고 Z좌표도 부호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잖아. 괜찮냐? 리얼리? 진짜로? 자, 오케이. 그럼 왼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주어진 녀석에 우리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뭐가 나왔냐면은 어, 여기 나왔네. 자, 삼 번은 두 점 사이의 거리. 아, 좌표 공간, 즉 공간상에 존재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나왔는데 이 녀석은 우리가 이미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좌표 평면 위에 주어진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과 똑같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 요 Z 성분만 추가가 된 거. 어떤 거? Z 성분. 이해가 될까요? 자, A점의 좌표가 이렇게 엑스 원, 와이 원, 제트 원 주어져 있고 요 B점의 좌표값이 엑스 투, 와이 투, 제트 투로 주어져 있을 때, 자, 두 점 A와 두 점 B, 두 점 A와 두 B 사이의 거리는 우리가 고일 때 배웠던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과 거의 똑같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은 어떤 성분이 추가된다고? 여기 무슨 성분? 요 Z 성분만 지금 추가되는 거니까 누구요? 요 Z 성분만 추가되는 거니까 요 부분만 신경을 써주면은 되겠지. 레알 진짜. 자, 어렵지 않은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쭉쭉쭉쭉 넘어갔더니 이번에는 좌표 공간에 주어져 있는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 뭘 구하라고? 이렇게 내분점 무슨 점? 내분점과 이렇게 외분점을 지금 구하라고 나와 있죠. 에이, 뭐야. 우리는 이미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하는 공식을 배웠잖아. 맞아? 자, 그럼 다시 한번 써볼까요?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얘는 어떤 성분? 이렇게 Z 성분, 무슨 성분? 이렇게 Z 성분이 지금 주어진 것 뿐이지. 이해돼요? 자, 그러면 우리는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할 때 일 단계 먼저 주어진 점의 좌표를 순서대로 쓴다면서 어떻게? 주어진 점이 엑스 원 얼마, 와이 원, 누구 제트 원 이렇게 써주시고, 또 하나의 점은 어떻게? 엑스 투 얼마, 와이 투 얼마, 제트 투 이렇게 써준 다음에 이 녀석의 몇 대 몇, M 대 N 이렇게 내분점을 구하라면서. 자, 우리는 내분점을 구하는 방법을 알잖아. 쭉 가서 내분점을 구할 거니까 분모 쪽은 두 개를 어떻게 한 거? 두 개를 더하라면서 이렇게 M 플러스 이렇게 N이라고 쓰고, 요 분자 쪽의 모양은 이렇게 먼저 곱한 거랑 어떻게 이렇게 나중에 곱한 거 기억날까요? M 곱하기 얼마? M 곱하기 엑스 투 더하기 얼마요? 이렇게 N 곱하기 엑스 원. 이 뭐야? 가능하지? 그럼 Y 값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고, 이렇게 Z 성분만 다른 거니까 어떤 성분이요? Z 성분. <coughs> 자, 분모 쪽은 똑같다. 내분점을 구할 거니까 요 M과 N을 이렇게 어떻게 하라? 더해라. 이렇게 더한 다음에 먼저 M을 먼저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걸 어떻게 해라? 두 개를 더해라. 즉 얼마? M 곱하기 이렇게 제트 투 더하기 얼마요? N 곱하기 얼마? 이렇게 제트 원.
가능하지? 아니, 가능하잖아. 여러분 이미 고일 때 배웠던 내분점을 구하는 방법과 똑같잖아. 다만 차이점은 어떤 성분만, Z 성분만 한 번만 더 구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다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럼 외분점 구하는 방법도 똑같겠네. 왜? 외분점을 구할 때는, 내분점을 구할 때는 여기가 플러스였지만 어디가 요 부분이, 어디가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어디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플러스였지만 외분점을 구할 때는 얘가 뭐였었지? 이렇게 마이너스, 뭐라고? 마이너스. 뭐라고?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바꿔서 우리가 외분점의 좌표값을 구했던 기억이 납니다. 될까요? 억지로 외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고일 때 배웠던 내분점과 외분점, 외분점과 내분점을 구하는 공식을 그대로 그대로 이용을 하면 되는 거니까. 괜찮아? 내분점의 좌표값 구하는 거, 또 뭘 구하는 거? 이렇게 외분점의 좌표값 구하는 거. 크게 무리가 없죠? 인정. 자, 오늘은 뭐를 했냐면은요, 어떤 거 했다고 이렇게 공간좌표, 무슨 좌표? 공간좌표에 대해서 개념을, 내용을 정리를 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좌표 공간을 만드는 방법, X축과 Y축 그리고 Z축을 잡는 방법, 그리고 좌표 공간상에서 점의 좌표, 공간상에 있는 점을 표시하는 방법, 그리고 공간상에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과 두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하는 방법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다잉. 자, 그러면은 잠시 쉬었다가, 쉬었다가 요 뒤에 나오는 유형별로 주어진 문제들을 슬슬슬 풀어보면서 이전에 배웠던, 즉 고일 때 배웠던 내용들이 확장이 되는 거니까 그다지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아, 레알 진짜로. 자, 그러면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